그 곱창집을 프랜차이즈화하거나 전수 창업이나 이런 계획은 없어요?
프랜차이즈는 안 돼요. 왜냐하면은 어, 프랜차이즈라는 건 전국적으로 동일한 맛을 내야 되고 그래야 되는 게 프랜차이즈인데 곱창은 구이 같은 경우에는 그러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음. 음. 음.
왜냐하면은 신선해야 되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입고가 돼서 판매까지 이십사 시간을 넘기지 않거든요.
음.
하루를 넘기지 않아요.
음. 음.
그래야 신선해야 가장 맛있는 데인데 이게 전국적으로 그렇게 하기도 쉽지도 않을 뿐더러 곱창의 곱이라는 게 어떤 개인적인 어떤 스킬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음. 음. 음.
곱창의 곱을 양생을 시키고 그걸 유지를 하고 곱창을 구울 때도 가둬가지고 제공을 해야 되는 건데 이런 것들이 개인적 스킬에 따라서 굉장히 편차가 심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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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프랜차이즈로 하는 거는 나는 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했다가 망한 프랜차이즈 회사들이 굉장히 많죠.
음. 음.
어, 얼마 전에 뭐 다들 알고 싶다시피 뭐 대 땡땡 곱창이라든가 뭐 뭔 뭐 아무튼 그런 곱창 프랜차이즈들이 다 없어졌어요.
음. 음.
그 이유가 품질이 일정하지 못하는 이런 것들이 있거든.
음.
그러니까 곱창 자체가, 곱창 구이라는 자체가 프랜차이즈에 원래 안 맞는 음식인 거예요.